오빠는 어떻게 줄임말이나 신조어를 일도 몰라? 잘 안 쓰니까? 그래도 아, 따, 존맛 정도는 알아야지. 아는 알지. 그럼 얼죽아는? 얼어 죽은 아줌마? 뭐래? 그럼 뭐지? 힌트. 내가 얼죽아잖아. 아! 얼굴 죽여주게 아름답다. 그게 아니고 얼어 죽어도 아이스. 추워도 아이스만 마신다는 말이잖아. 음... 물론 바른 말씀이 좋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말이란 게 소통 수단인데 최소한 소통은 돼야지. 알, 줄스. 뭐? 알았다고 알. 줄임말 쓰겠다고 줄스. 아, 아, 일 퍼센트 남았는데? 오빠, 보조배터리 있지? 응. 보조배터리 좀 빨리 꺼내줘. 응, 응. 보오빨, 보오빨, 보오빨. 뭐해? 보조배터리 빨리. 보오빨, 보오빨. 조용히 해. 차라리 가방에 줘. 내가 찾아. 응? 미안. 다음부터 보오빨 잘할게. 아, 조용히 하라고, 이 미친놈아. 왜 그래? 앞으로는 진짜 보오빨 잘할게. 그래. 제발. 잘해라, 제발 좀. 어?